챠콜 액체 섬광법. 배후에 숨겨진 과학. 이 고급 라돈 검출 방법은 활성탄 샘플링과 액체 섬광 계수법을 결합하여 정밀한 측정을 가능하게 하는 방법으로 상세한 내용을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활성탄 채집 단계. 다공성 탄소 구조. 활성탄의 넓은 표면적은 주변 공기에서 라돈 가스 분자를 효율적으로 흡착합니다. 표준 배치. 균형 라돈 농도 축적을 위해 vial은 이 일에서 칠 일 동안 밀봉되지 않은 상태로 유지됩니다. 환경 샘플링. 활성탄은 물리적 흡착 과정을 통해 라돈 이백이십이의 붕괴 산물을 포집합니다. 실험실 처리 프로토콜. 샘플 밀봉. 운송 중 라돈 유출 방지를 위해 즉시 vial 밀봉합니다. 섬광제 첨가. 활성탄 샘플과 액체 섬광 칵테일 혼합합니다. 샘플 준비. 균일한 혼합물로 최적의 빛 광자 생성 보장합니다. Scintillation 검출 메커니즘. 베타 붕괴 이벤트. 라돈 이백이십이와 그 자손 핵종들은 방사성 붕괴 과정에서 최대 삼 점 이칠 메가 일렉트릭 볼트의 베타 입자를 방출합니다. 광자 생성. Scintillation 용액은 베타 에너지를 특정 파장에 검출 가능한 빛 광자로 변환합니다. 전자적 계수. 광전자 증배관은 빛 신호를 증폭하여 정밀한 방사능 정량화가 가능하게 합니다. 측정 정확도 요인. 붕괴 보정. 삼 점 팔일의 라돈 반감기는 시간 기반 방사능 계산이 필요합니다. 온도 제어. 안정적인 계수 조건은 배경 간섭을 최소화하고 정밀도를 향상시킵니다. 배경 차감. 빈 활성탄 샘플은 정확한 측정을 위한 기준 계수율을 설정합니다. 전문 라돈 감지 솔루션. 챠콜 액체 섬광법은 리터당 영 점 오 피코큐리의 낮은 검출 한계로 신뢰할 수 있는 라돈 정량화를 제공합니다. 이 방법은 주거용 및 직업적 모니터링 응용 분야 모두에 탁월한 감도를 제공합니다. 라돈 감지 솔루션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과 이 게시물을 공유하시기 바랍니다.